오늘 설교는 우리 교회 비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연초가 되면은 저는 항상 이 비전 실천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데요. 오늘은 우리 교회 비전, 비전 실천에 대한 말씀입니다. 비전 실천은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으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시대 때 온 세상이 우상 숭배와 세속화로 타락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았던 칠천인의 그 순결하고 깨끗한 믿음, 그 신앙을 지켜나가겠다 하는 그런 꿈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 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으로 끝까지 우리가 남아있겠다 하는 그런 꿈입니다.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고 싶은 것, 세상 사람들이 다 옳다고 하는 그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내 전인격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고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는, 그래서 내 능력으로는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이치나 세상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꿈을 꾸고 또 그 꿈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현실로 이루어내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우리 모두가 비전 실천의 신앙으로 내 만족을 위한 그런 종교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능력 있는 믿음, 성경이 말씀하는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던 그때 북이스라엘의 엘리야 선지자 때 이야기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 왕이었어요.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의 대표적인 왕 중에 한 명이죠. 온 나라가 바알과 아세라 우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아합 왕 시대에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홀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영적인 전투를 벌이는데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놀라운 그런 극적인 승리를 거두죠. 자, 승리를 했는데 그 이후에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이다 엘리야는 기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완전히 빗나갑니다. 왕비 이세벨은 오히려 더 악해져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하나하나 잡아서 찾아서 다 죽이고 엘리야까지 찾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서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도망을 갑니다. 밤낮 사십 일을 걸어서 도착한 곳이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은 갈멜산에서 직선거리로 쭉 재면은 <clears throat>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실질적으로 이제 산을 꾸불꾸불 걸어가야 되니까 광야길을 걸어가면 한 천 킬로미터가 되는 아주 먼 거리죠. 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면은, 어, 그거보다 훨씬 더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물 한 방울 그늘 하나, 하나 없는 땡볕에 사막길을 사십 일을 밤으로 낮으로 계속 걸어서 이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왜 엘리야가 그 먼 시내산까지 그렇게 갔을까? 왜 시내산에 엘리야가 도망을 갔느냐? 시내산이 뭐길래? 시내산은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장면이 나오죠. 불붙은 떨기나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시는데, 그리고 그곳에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라 하고 소명을 주시는 곳이 나오는데 그곳이 바로 시내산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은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몰려 시내산에 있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비롯한 하나님 말씀을 받고, 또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고, 또 레위기로부터 시작한 민수기 십 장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이 말씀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언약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내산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교회를 만나주시고 그곳에서 소명을 주시고 하나님이 언약을 해주시고 약속을 해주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엘리야도 모세와 우리 선조들에게 보이시고 말씀하셨던, 그래서 그 민족을 구원해 주셨던 그 하나님 만나려고 목숨 걸고 시내산을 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엘리야를 만나 주세요. 오늘 읽었던 본문이 바로 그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엘리야를 만나 주시는 그 장면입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굴 속에 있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산 앞에 서라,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이렇게 하시더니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확 가르더니 막 지진이 나서 바위를 부숩니다. 불도 팍 일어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 뭔가 드디어 뭔가 일어날 듯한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딱 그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야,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시겠구나 하고 딱 기대하고 있는데 그 강한 바람 속에서도 지진 속에서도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특히 이제 자녀들을 어, 키우는 부모님들 기도 제목 보면은 항상 우리 아들, 딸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인격적으로 만난다고 하는 것은 대부분 다 기대하는 것이 우리 아이에게 어떤 하나님의 신비한 어떤 그런 어, 외적으로 드러난 어떤 증거들을 막 주셔가지고 어떤 기적이나 표적이 막 일어나기를 어, 기도하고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했을 때 어떤 외적인 어, 초자연적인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어, 일들이 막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는 것, 아, 그것을 어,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잘못된 신앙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은 계속 하나님의 증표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사실 우리 신앙이 굉장히 메마른 그런 지식에 불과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늘 이런 어, 기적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증거들을 보여주세요. 저도 매일마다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특별히 속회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달라고, 또 하나님은 이런 기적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지금까지 붙들어 주셨어요. 자, 그런데 오늘은, 오늘은 엘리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은 이런 불과 지진과 또 어, 바람과 같은 어떤 눈에 보이고 어떤 극적인 드라마틱한 어, 그 가운데 임하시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꼭 그렇게만 임하는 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실은 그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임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 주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 나를 꼭 만나 주시지는 않은 것 같다 하고 오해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이 바로 이런 뭐 불과 지진과 바람과 같은 것으로만 만나 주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엘리야를 만나 주셨던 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날마다 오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야를 어떻게 만나주고 계십니까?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세미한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셨는데 이 세미한 소리를 못 듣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 기도해도 소용없다, 이런 오해를 하고 실망을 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디 계셨느냐? 오늘 강한 바람도 지진도 불도 아닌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시더라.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부드러운 소리로, 세미한 소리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신의 산을 찾아 하나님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 여러분 반드시 만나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 가운데 모든 것이 편안해서 아무 걱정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반면에 대부분 지금 너무 내 삶의 무게가 무거워서 힘겨운 분도 계실 겁니다. 매일매일 먹고 사는 문제, 직장과 사업의 문제들, 또 가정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 앞으로 미래의 걱정 등등 정말 때로는 굴 속에 있는 듯한 그런 상황 가운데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너 굴에서 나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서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이 세미한 음성을 들으라 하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라 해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세상 소리를 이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세상 어떤 것도 이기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나에게 속삭이는 세미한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이 세미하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영적인 귀가 열려서 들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엘리야에게 주님이 세미한 음성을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십삼 절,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때 엘리야가 이렇게 대답하죠. 십사 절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제까지 주 만군의 하나님만 열정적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주님의 제단을 헐었으며 주님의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이제 나만 홀로 남았는데 그들은 내 목숨마저도 없애려고 찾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 너무 지쳤어요. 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여건이 도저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 저도 이제는 그만둘래요. 아, 이 말입니다. 인데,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말씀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니 하나님, 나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 이 조건도 안 되고 저 조건도 안 돼서 나, 아우, 나 하나님 내가 나에게 맡겨진 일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 그런 것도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야. 너가 지금 할 일은 엄청난 일이 남아있어. 어? 아람 왕도 세우고 이스라엘 왕도 세우고 어? 내 선지자도 세우고 너 할 일이 엄청 남아있어. 그 일 해라. 이렇게 말씀해요. 당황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하나님 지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내 문제가 지금 코가 석잔데요. 아, 이 문제 좀 풀어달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 그건 놔두고 내가 너에게 이런 꿈을 주겠다. 이런 큰 비전을 주겠다. 이걸 지금 빨리 해라. 여기에 넌 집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 종종 우리도 이런 응답을 받을 때가 있죠. 하나님 내 문제, 우리 아이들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자식의 문제 뭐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니 내 문제도 해결하지 못해서 음, 쩔쩔매고 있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라니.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방법입니다. 사실 우리가 대부분 구하는 것이 이 순서가 뒤바뀐 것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참 좋은 일이죠. 제가 그거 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도 있고 저런 문제도 있고 내가 이 문제 해결되고 나면 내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풀려야지 내가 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엘리야도 그랬어요. 하나님, 지금 내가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게 좀 풀어지면은 내가 하나님 일을 할 건데 지금 아무도 없어요. 세상에 나와 함께 일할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지금 상황은 더 악화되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를 죽이려고 해요. 왕도 왕비도 백성들도 다 죽이려고 하고.
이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비전 칠천의 본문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칠천. 예, 엘리야 시대도 또 오늘도 온 세상이 다 바알에게, 맘몬에게 무릎을 꿇은 것처럼 보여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칠천의 용사가 여전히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무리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칠천의 정말 알곡과 같은 이 씨앗과 같은 이 거룩한 씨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믿음으로 끝까지 이 남은 칠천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남은 자를 성경은 그루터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나무를 베고 나면은 남은 아랫동아리 있잖아요. 아랫동아리. 이걸 그루터기라 하는데 여기는 뭐 열매는 고사하고 꽃도 아니 가지도 잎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누구하고 하신다? 이 그루터기를 이용해서 하나님 하신다. 그루터기를 사용해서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건축자가 버린 돌을 사용하시고 베임을 당한 나무의 그루터기를 쓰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화려한 꽃에 정신을 팔지 마시기 바랍니다. 꽃이 떨어졌다고 가지가 꺾였다고 다 끝난 게 아니에요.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 됩니다. 그루터기만 있으면 거기서 다시 하나님이 싹을 내고 잎을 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루터기만 있으면 반드시 회복됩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이 그루터기는 무엇인가? 이사야 선지자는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거룩한 씨가 무엇입니까? 예, 이 교회 주인 되시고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그루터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각에, 행동에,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예수님만 남아있으면 돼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꽃이 없다고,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 그루터기를 이용하셔서 하나님 이 그루터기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그러면은 이 그루터기만 있으면은 여러분의 모든 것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 그분의 복음이 있으면은 반드시 다시 회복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한 두 가지 우리 신앙생활의 실질적인 그루터기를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에 보존해야 되는 그루터기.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예배입니다. 공적인 예배, 특별히 주일 예배, 또 속회 예배들, 수요, 새벽, 금요. 지난주 말씀을 드렸죠. 제가 우리 한국 이 교회와 우리 성도들, 어, 이 예배 그루터기가 있었기에 교회가 이렇게 부흥했고 성도들이 복을 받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배 그루터기가 있으면요, 반드시 다시 회복됩니다. 예배 그루터기가 있어야 여러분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믿음을 지켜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배 자리에 나와야 돼요. 예배 자리에 안 나오면 반드시 여러분은 어디 가서 바알에게 무릎 꿇고 앉아 있는 거예요. 주일 예배 시간에 딴 곳에 가 있다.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무슨 경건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 뭔가 하나님 아는 다른 것에 여러분 굴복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예배를 지킨다는 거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드시는 장소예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예배 자리에서라도 하나님 붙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가 붙들고 지켜나가야 하는 그 그루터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견디고 버티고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예배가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비전 칠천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예배드림으로, 예배드릴 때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런 간증의 주인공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물질의 그루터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이 그루터기가 되어서 물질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 앞에 열왕기상 십칠 장에 십칠 장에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와요. 삼 년 육 개월의 극심한 가뭄으로 그릿 시내까지 마르게 되었어요. 시내물까지 다 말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르밧에 가보니까 어떤 과부가 나무를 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부를 만나는데 하는 말이, 저에게 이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제 집에 있는 밀가루 한 줌을 가지고 떡을 하나 만들어서 아들과 나눠, 나눠 먹고 이제는 죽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엘리야가 <laughs> 이 과부에게 하는 말이, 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밀 한 줌 기름으로 떡을 해서 잘 먹으라가 아니고 나한테 가져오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참 정말 진짜 잔인하죠. 아니 저런 사람이, 그런 목사가 있으면 <laughs> 여러분들 아, 정말 실망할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거는 이 과부가 이 말씀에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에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이죠. 그리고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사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삼 년 육 개월간의 극심한 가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 집에는 밀가루 통에 밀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축복이 임합니다. 그리고 그 양식으로 그들의 모자뿐만 아니라 주의 종 엘리야와 또 그의 일가 친척까지 먹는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이죠. 여러분, 십일조 생활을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 재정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올해도 재정을 넉넉하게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언제나 그랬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각자의 삶의 현장입니다. 세계 경제, 한국 경제, 우리나라 경제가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비가 내리지 않았던 그런 시기가 되면은 터진 웅덩이를 파서 내가 먹을 수도 없고 그릿 시냇가에 시냇물을 먹을 수도 없어. 다 말라봤어.
이때는 그릿 시냇가의 까마귀와 사르밧 과부의 밀가루통과 기름통에 복을 받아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질의 그루터기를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하셨습니다. 돈에 무릎을 꿇으면은 결국 돈 때문에 여러분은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맘몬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재물을 얻는 능력도 주시고 돈을 다스릴 권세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비전 칠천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남은 자 순결한 칠천의 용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예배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예배는 우리의 목숨보다 귀합니다. 예배의 그루터기, 예배의 승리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 때마다 하나님 만나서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험한 세상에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의 그루터기를 내팽개치지 맙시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어서 삼십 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름 없는 들풀도 공중의 새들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헐벗게 하시고 굶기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정경제를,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경제와 자녀들을 책임져 주심을 체험하고 간증하고 증거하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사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